수지 안녕. 잘 가. 안녕. 수지랑 거리두기 해주길 바래.
잘가.
수지 안녕. 고마워. 자, 이제 여기 왜 뭐라고 써있냐면 관객이 해달라는 포즈 몇 개를 해주세요라고 이렇게 했는데 뭐 할까?
던던
던던 댄스 지금.
던던
토끼 토끼 외계 토끼 머리 이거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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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즈.
나 지금 앞머리 달라졌어 혹시? 어? 수지야, 나 사진 안 찍었어.
불러.
어쩔 수 없어. 왜 말을 안 했어?
아직 안 갔어.
수지가 바쁘대.
찍으면 안 되는 줄 알았어.
둘 다 찍었잖아.
왜 나 뭐 원하는 거 없어?
에스파 디귿.
Next level.
Next level. 어, 맞아 맞아.
오,
맞아 맞아 맞아.
거의 에스파야.
춤도 춰주세요.
역시
어. 깨물하트.
할 수 있어.
예뻐요. 아, 예쁘다.
네, 된 거 같지?
포스터 포즈 한 번만 해주면
포스터 포즈? 아까 했는데 이게 진짜 좀 웃기긴 하거든? 괜찮겠어?
오.
참아볼게.
의자 쓰면 안 돼요. 의자.
의자 쓰고.
의자 의자.
팔복이다 너. 어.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 좀 제시해줄래?
아, 없잖아. 나
귀엽다.
귀여워.
그거야 그거야.
어, 약간 느낌 있어.
어, 느낌 있다. 느낌 있어, 비슷해.
아련한
그만하고 싶고 이제 한번 얘기해볼게. 자, 여러분 내 팬미팅에 빠질, 빠질 수 없는 코너가 있잖아. 뭐게?
세레나데.
세레나데. 마지막이니까 삼 번. 삼 번. 번호 삼 번. 아까도 삼 번이셨는데 지금도 삼 번이시네요. 내 자기야, 내 여보야, 내 사랑아. <laughs> 드디어 남자가 걸렸어요, 여러분. 널 생각하면 어쩌면 꿈을 꾸는 것 같아. 내 자기야. 아, 끝낼게요. 아무튼 틈새 세레나데였고요. 저는 베스트 드레서를 항상 뽑아요, 여러분.
네.
자, 불을 켜주세요. 아, 킨 거였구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나는 오늘 살짝 이 일 부는 정해져 있었어, 교복. 근데 이 부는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부는 그냥 대학생? 내가 막 힌트를 애매하게 줬어. 왜냐면 사실 나도 그때 뭐 입을지 몰랐거든. 안 정해놓은 상태여서 그냥 마지막 사랑이라는 컨셉이었는데, 자, 어, 어, 나랑 어울리는 걸 그냥 할게. 어, 나랑 어울리는 거. 어, 어울리는 거? 노랑!
어, 뭐야?
왜냐면 내가 노란색 입었거든. 진짜 간단하긴 한데, 어. 그래? 벌써? 티 났어? 어. 아, 뭐 드리죠? 아, 사진! 핸드폰! <laughs> 당연히 뭘 드린다고 생각했네. 어. 실망하지 마. 아무도 실망 안 한 것 같긴 하지만.
너무
너무
딱 내가 뽑았는데 원래, 아, 아쉬워?
아쉬워.
아쉽네.
아, 진짜 죄송한데요. 한 명 더 뽑을게요. 삼십삼 번. 어, 오케이. 핸드폰.